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들 있으신가요? 샤워를 마치고 욕실에서 나올 때 갑자기 어지러워서 벽을 잡고 버티신 적이 있으신가요? 다리가 자주 붓고 무거워서 양말 자국이 한참 동안 사라지지 않고 밤에 침대에 누워도 좀처럼 잠들지 못해 뒤척이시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온몸이 뻣뻣하게 굳어 있으신가요? 손발이 늘 차가워 여름에도 양말을 신고 계시진 않나요? 만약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제 영상 끝까지 꼭 보세요. 저는 지난 삼십 년간 팔만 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모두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었어요. 바로 혈액순환 문제였습니다. 더 놀라운 건 매일 하는 샤워 중 단 오 분만 다르게 보내도 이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할 때 체온 조절 장치가 자극되어 몸의 중심부에서 손발까지 혈액순환이 개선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고, 목과 머리 부위를 올바르게 자극하면 뇌 기능이 활성화되고 혈액순환에 긍정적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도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것은 복잡한 운동이나 비싼 기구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하시는 샤워 시간에 몸의 다섯 곳만 올바른 순서로 자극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은 한 달 안에 다리 부기가 줄어들고 밤에 깊이 주무시며 아침에 일어나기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세요. 어지럼증도 현저히 줄어들고 손발도 따뜻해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그 다섯 가지 비밀을 하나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평소 어떤 증상이 가장 불편하신지 숫자로 알려주세요. 다리 부기면 일 번, 어지럼증이면 이 번, 불면증이면 삼 번, 손발 차가움이면 사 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비밀을 공개합니다. 바로 손바닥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자신의 손바닥을 한번 보세요. 이 작은 손바닥 안에 여러분의 건강 비밀이 모두 숨어 있습니다. 하루에 손을 몇 번씩 씻으시는데 정말 제대로 씻고 계신가요? 대부분 손등이나 손가락 사이만 문지르고 끝내시죠. 하지만 손바닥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손바닥에는 신경말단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마사지를 하게 되면 자율신경계를 자극하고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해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시킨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손 마사지가 피로와 스트레스를 현저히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천에 사시는 윤정숙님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칠십 대 초반이신데 십 년 넘게 소화가 안 되셔서 고생하셨어요. 식사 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밤에는 소화제 없이 잠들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손바닥 자극법을 알려드린 뒤 보름 만에 식사 후에 속이 편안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따뜻한 물로 손바닥을 서로 마주보게 해서 삼십 초 동안 비비세요. 마치 추운 겨울에 손을 비비는 것처럼 말이에요. 소리가 날 정도로 힘차게 비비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 움푹 들어간 곳을 찾으세요. 여기를 합곡이라고 부르는데 이 부분을 반대편 엄지로 오 초씩 꾹꾹 눌러주세요. 양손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 손바닥 비비기 삼십 초, 합곡 누르기 십 초. 총 사십 초면 충분해요. 손을 마사지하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근육이 뭉쳐있는 부위도 풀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신을 이완시켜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효과적이에요. 윤정숙 님처럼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잠들기 어려우신 분들도 이 방법을 써보세요. 손바닥이 따뜻해지면 온몸으로 열이 퍼져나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를 기대하지 마시고 최소 일주일은 계속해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후만 되면 다리가 무거워져서 걷기가 힘들어지시거나 저녁에 양말을 벗으면 발목에 고무줄 자국이 깊게 파여서 한참 동안 사라지지 않으시는 경우 말이에요. 텔레비전 보느라 또는 집안일로 하루 종일 서 있다 보면 저녁엔 다리가 퉁퉁 부어서 신발이 작게 느껴질 때도 있으실 거예요. 이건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예요. 바로 무릎 뒤쪽 오금이라고 부르는 부분 때문입니다. 지금 한번 무릎을 구부려 보세요. 무릎 뒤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보이시죠? 그곳이 바로 오금입니다.
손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딱딱하거나 차갑게 느껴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다리에 노폐물이 쌓여 있다는 신호입니다. 림프절은 전신에 있는데 림프절의 순환이 늦어졌을 때 부종, 몸, 저림 등이 발생하며 림프절 마사지로 혈액순환과 노폐물 제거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오금은 우리 다리의 하수구와 같아요. 집에서 하수구가 막히면 물이 역류하는 것처럼 오금이 막히면 다리에 있던 노폐물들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못해서 부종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 전에 대구에서 올라오신 김영철님을 만났는데요. 육십 대 후반이신 분이었어요. 몇 년 전부터 다리가 점점 무거워져서 마트에 장 보러 가는 것도 힘들어지셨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무릎이 아픈 건 줄 알고 병원에 가셨는데 검사해보니 무릎은 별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답답하셨죠. 그런데 오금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리고 꾸준히 하셨더니 한 달 뒤에 전화가 왔어요. 원장님, 다리가 한결 가벼워졌어요. 마트에서 두 시간 정도 돌아다녀도 괜찮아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샤워할 때 따뜻한 물을 오금에 삼십 초 동안 직접 쏘여주세요. 물줄기가 오금을 직접 때려야 해요. 그러면 막혔던 부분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샤워가 끝나고 나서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오금을 부드럽게 원을 그리며 삼십 초 정도 마사지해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려주시면 됩니다. 절대 아프게 누르지 마시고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세요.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물 삼십 초, 마사지 삼십 초. 총 일 분이면 충분해요. 발 마사지는 혈액순환 촉진뿐만 아니라 각 기관이나 조직의 활동을 정상화시켜 각 기관, 계통 간의 조화를 유지시켜준다고 하는데 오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분이 뚫리면 다리 전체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특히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그리고 계단 오르기가 힘드신 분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이에요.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처음에는 조금 멍멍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건 막혀있던 부분이 뚫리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며칠 지나면 오히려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으로 세 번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치신 적 많으시죠? 예전에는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푹 잤는데 언제부턴가 밤에 두세 번씩 일어나시게 되고요. 특히 겨울에는 화장실 가느라 일어났다가 다시 잠들기가 어려워서 새벽까지 뒤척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또 손발이 늘 차가우셔서 여름에도 양말을 신고 주무시거나 전기장판 없이는 잠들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감기도 자주 걸리시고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런 증상들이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아시나요? 바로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 부분 때문일 수 있어요. 조금 민감한 부위라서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의학적으로는 정말 중요한 곳입니다. 서해부는 겨드랑이와 함께 림프절이 모여있는 부분으로 하체 부종 제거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곳은 상체와 하체를 잇는 고속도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혈액과 아래에서 올라가는 혈액이 만나는 교차로인 거죠. 여기가 막히면 위아래가 단절되어서 하체의 혈액이 제대로 내려가지 못해요. 지난주에 상담 받으러 오신 광주의 정미경 님이 계셨어요. 칠십 대 초반이신데 밤에 화장실을 너무 자주 가서 잠을 제대로 못 잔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대여섯 번은 기본이고 밤에만 세네 번은 일어나신다고 하셨어요. 비뇨기과에도 가보시고 여러 검사도 해봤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타구니 부분을 만져보니 얼음처럼 차갑더라고요. 사타구니 마사지법을 알려드리고 한 달 정도 꾸준히 하셨더니 밤에 한두 번만 일어나도 된다며 다리도 예전보다 따뜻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군요. 그럼 사타구니 마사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샤워할 때 따뜻한 물을 사타구니 양쪽에 각각 십오 초씩 총 삼십 초 동안 쏘여주세요. 속옷 라인을 따라서 왼쪽 오른쪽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양손으로 사타구니 부분을 살살 다섯 번 정도 눌러주세요. 아프면 안 되고 기분 좋을 정도로만 하시면 돼요. 세 번째, 아랫배에서 사타구니 쪽으로 손으로 쓸어내리는 동작을 열 번 정도 해주세요. 마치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흘러내리듯이 부드럽게 쓸어내리시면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분들, 다리가 항상 차가우신 분들, 감기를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하체가 따뜻해지고 면역력도 높아집니다.
그러면 밤에도 푹 주무실 수 있고 감기도 덜 걸리시게 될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며칠 해보시면 금세 익숙해지실 거예요. 무엇보다 효과를 직접 느끼시게 되면 안 할 수가 없으실 거예요. 자, 이제 하체 순환은 어느 정도 해결되었습니다. 그런데 하체가 아무리 좋아져도 정작 가장 중요한 곳이 막혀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우리 뇌로 가는 혈액 통로 말이에요. 네 번째로 알려드릴 부분은 바로 목 뒤쪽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 목 뒤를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돌처럼 딱딱한가요? 아니면 차갑게 느껴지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의 뇌에 충분한 혈액이 공급되지 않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이, 설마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요즘 이런 일들 자주 생기시죠? 뭔가 하려고 부엌에 갔는데 뭘 하려고 했는지 까먹으시거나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입에서 맴돌기만 하고 나오지 않으시거나요. 리모컨을 냉장고에 넣어두신 적도 있으시고 티비를 보다가도 방금 전에 뭘 봤는지 기억이 안 나실 때도 있으시고요. 많은 분들이 나이 먹으니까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가시는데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목 뒤, 목덜미는 뇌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에요. 여기가 막히면 뇌가 굶게 됩니다. 뇌가 굶으면 어떻게 될까요? 깜빡깜빡하게 되고 어지러워지고 심하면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두경부 마사지가 뇌파를 기반으로 한 주의 집중력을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증가시키고 뇌 기능 활성에 긍정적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목 부위의 긴장을 풀어주면 두통, 만성 뒷목 통증, 이명, 피로, 집중력 저하, 어지럼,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달에 만난 분 중에 부산에서 오신 박순애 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 하시는 말씀이 요즘 자꾸 깜빡해서 치매 오는 건 아닌가 싶어 무섭다는 거였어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시고 가스불 끄는 것도 자꾸 까먹으셔서 가족들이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목덜미를 만져보니 정말 돌덩이처럼 굳어 있었어요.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말이에요. 그래서 목덜미 마사지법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반 정도 지나서 연락이 왔어요. 원장님, 정말 신기해요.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아요.
손주 이름도 안 헷갈리고 깜빡하는 일도 많이 줄었어요 라고 하시더군요. 목덜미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목혈관과 신경이 몰려있는 만큼 혈류 확장 및 뇌 산소 공급에 효과적이고 마사지를 통해 근육 이완, 혈관 개방, 뇌혈류량 증가, 신경자극 정상화 등 다양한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쉽게 말해서 목덜미는 뇌로 가는 혈액의 마지막 통로예요. 여기가 막히면 뇌에 산소와 영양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서 뇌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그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샤워할 때 뜨거운 물을 목덜미에 일 분 동안 직접 쏘이는 거예요. 샤워기 물줄기가 목덜미를 직접 때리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굳었던 근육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샤워를 마친 후에 양손으로 목덜미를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는 동작을 일 분 정도 해주시는 거예요. 마치 머리 감을 때처럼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시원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세요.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뜨거운 물 일 분, 마사지 일 분. 총 이 분이면 충분해요. 특히 책을 많이 읽으시거나 컴퓨터를 자주 사용하시거나 뜨개질이나 자수 같은 세밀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목덜미가 더 쉽게 굳어져요. 그런 분들일수록 이 방법을 꼭 해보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목덜미 마사지를 하시면 어깨도 함께 가벼워져요. 목과 어깨는 연결되어 있어서 목덜미가 풀리면 어깨 결림도 자연스럽게 좋아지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확실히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잠깐, 머리가 아무리 맑아져도 마음이 불안하고 잠을 못 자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서울에서 내려오신 조명자님을 만났을 때의 일이에요. 이분이 하시는 첫 마디가 원장님, 저는 삼십 년째 잠을 못 잔다는 거였어요. 수면제 없으면 한 시간도 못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수면제도 잘 안 들어서 새벽까지 뒤척이신다고 하시더군요. 얼굴을 보니 다크서클이 정말 심하셨어요. 늘 피곤해 보이시고 말씀하실 때도 한숨을 자주 쉬시더라고요. 그런데 가슴 가운데 부분을 살짝 눌러보니 아 하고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거든요. 바로 여기가 오늘의 마지막 비밀입니다. 가슴 한가운데 명치라고 부르는 곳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가슴 한가운데 갈비뼈가 끝나는 지점에 손가락을 대고 살짝 눌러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프신가요? 딱딱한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의 몸이 지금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예요. 명치는 우리 몸의 감정 저장고 같은 곳이에요. 화가 나면 여기가 뜨거워지고, 슬프면 여기가 무거워지고, 걱정이 많으면 여기가 굳어져요. 평생 살면서 쌓인 스트레스가 모두 여기에 뭉쳐 있는 거죠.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우리 몸의 대사와 순환이 항진되며 피로물질인 젖산이 빨리 배출되고 스트레스를 개선하고 피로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명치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런 증상들 있으시죠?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이런저런 생각이 드시거나 별것 아닌 일에도 자꾸 걱정이 되시거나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깊게 쉬어지지 않으실 때도 있으시고 소화가 잘 안 되셔서 조금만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실 때도 있으시고요. 이런 것들이 모두 명치와 관련이 있어요. 뇌 대사 활동에 부산물로 생긴 노폐물이 배출되는 경로에 물리적 자극을 가하면 노화로 저하된 기능이 회복된다는 연구도 있고, 특히 명치 부분은 자율신경계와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를 풀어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샤워를 마친 후에 따뜻한 손바닥을 명치에 대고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일 분 정도 마사지해주세요. 절대 아프게 하지 마시고 따뜻하고 편안하다 싶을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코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뱉는 호흡을 다섯 번 해주세요. 숨을 내쉴 때 배가 쑥 들어가도록 하시면 됩니다. 이때 마음속으로 편안하다, 편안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아요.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마사지 일 분, 호흡 일 분. 총 이 분이면 충분해요. 특히 잠들기 어려우신 분들, 가슴이 자주 답답하신 분들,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 걱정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일 거예요. 명치는 우리 몸의 중앙 통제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가 편안해지면 온몸이 편안해지고 마음도 평온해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잠도 깊이 오고 소화도 잘 되고 하루하루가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 처음에는 명치 부분이 좀 예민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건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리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며칠만 꾸준히 해보세요. 정말 놀라실 거예요. 몇십 년 동안 안 되던 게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다섯 가지 비밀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나요? 그런데 혹시 이런 간단한 것으로 정말 될까? 라고 의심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 하지만 실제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신 분들의 변화를 보면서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손바닥. 전신 순환의 핵심입니다. 따뜻한 물로 삼십 초 비비고 합곡 부분을 십 초 눌러주세요. 소화가 좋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집니다. 두 번째, 무릎 뒤오금. 다리의 하수구입니다. 따뜻한 물 삼십 초, 부드러운 마사지 삼십 초, 다리 부종이 줄어들고 걷기가 훨씬 가벼워집니다. 세 번째, 허벅지 안쪽 사타구니. 따뜻한 물 삼십 초 살살 누르기, 쓸어내리기. 하체가 따뜻해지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어듭니다. 네 번째, 목 뒤 목덜미. 뇌로 가는 마지막 관문입니다. 뜨거운 물 일 분, 마사지 일 분. 머리가 맑아지고 깜빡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 가슴 중앙 명치 마음의 보일러실입니다. 마사지 일 분, 깊은 호흡 일 분. 마음이 편안해지고 깊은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전부 합쳐서 단 오 분입니다. 하루 오 분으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제가 삼십 년간 팔만 명을 진료하면서 내린 결론이 이겁니다. 비싼 영양제나 복잡한 운동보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오히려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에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분들이 특별한 게 아닙니다. 그냥 오늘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오 분씩 꾸준히 하셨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꼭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건강하게 살아야 할 이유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셔야 하고, 손주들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보셔야 하고, 여행도 가시고 취미 생활도 즐기셔야 하잖아요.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으시죠? 요양원 가기는 싫으시죠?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저녁 샤워할 때부터 말이에요. 첫 주에는 어색하실 거예요. 둘째 주에는 정말 효과가 있나 싶으실 거고요. 하지만 셋째 주부터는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후에는 아, 이거였구나 하시면서 안 할 수가 없으실 거예요. 두 달 후에는 주변 사람들이 묻기 시작할 거예요. 요즘 뭐 하세요? 왜 이렇게 건강해 보여요? 얼굴에 생기가 도시네요?
그때 이 영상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기억하세요. 손바닥, 오금, 사타구니, 목덜미, 명치. 이 다섯 곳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이 영상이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더 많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릴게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가족들, 친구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이거 한번 봐봐. 정말 좋더라라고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어쩌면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부모님을 건강하게 지켜드릴 수 있을지도 몰라요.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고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일주일 후, 한 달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조금씩 쌓여가는 거죠. 하지만 그 시작은 오늘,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 샤워할 때 오 분, 이것이 여러분을 백 세까지 건강하게 데려갈 거예요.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